그러니까.
밸브 중앙에 2. 이제 여러분의 더 이완됩니다.
호흡해주세요.
열에 경험한 것일지도
3, 2, 1, 오렌지.
가진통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진통을 계속 겪다가 진진통으로 바뀌잖아요. 나올 것 같습니다. 아기도 올 거니까 집을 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청소 좀 하려고요. <laughs> 가진통 오고 있는데 청소해. <laughs>
2, 1.
저녁 먹을 시간. 배가 고파서 먹었어요. 함박스테이크. 근데 만약에 갔는데 가진통이면 어쩌죠? 근데 이게 진통이 지금도 오네요. 진통 주기가 너무 빨리 줄어들어가지고 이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병원 오니까 진통 주기가 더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한 3, 4cm가 열렸고 밑으로 많이 내려왔다고 해요. 역시 딸이 최고야.
하은이는 뭐 하고 있나요?
바바바바바바.
원할 때 스위치는 계속
보고 싶지 않아요. 엄마, 사랑해요.
나도 하니 너무 사랑해요.
모든 방해물들을 그 밸브가 차단하고
사랑 어른 나와라. 엄마 힘내세요. 힘내세요. 엄마 그래. <laughs>
최대한 안 아프고.
진짜 확실히 안 아파. 물소리 들어가니까. 와, 고맙다. 아니, 역시 딸이 최고야.
너너여보 비행기 하나에 비행기 하나에.
당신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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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죽음은 이렇게 놀랍습니다. 마음의 당신의 여러분 아기를 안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세요. 아기를 안고 있는 팔과 작은 허락을 하세요. 이 모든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하나 고마워요.
당신의 몸 하나뿐인데
4, 2, 1,
밸브의
이거 뭘까요?
5,
이거 내시죠?
8시 방향
2,
그러니까.
모든 부정적 감정은 없어집니다.
이제 나오면
당신의 오른손에는 깊은 안락함의 은색 장갑이 끼워져 있습니다.
여기서 물속에 쑥쑥 하고 나오면 돼.
아, 사랑해요. 고마워요.
여러분 자신을 자신을
엄마가 또, 진통 와요. 오렌지 해주세요 할 때 그때 해주세요.
2, 1, 오렌지. 4, 2, 1.
이제 여러분은 벌써 아기랑 익숙한 잠자리
이제 곧 나온다.
오렌지,
점점 더 이완됩니다.
3, 2, 1, 오렌지,
이제 여러분의 내재적인 자신까지 왔습니다. 별의 조그만 것일지도 모릅니다.
2, 3, 1, 오렌지, 3, 2, 1.
이 페이지에 드리워져 있는 생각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잘하고 있어, 오렌지 잘하고 있어, 오렌지. 3,
끌어내보세요.
너무 잘하고 있어.
2,
사랑이 최고야.
더 크게 보세요. 생각을 어떻게 칠하고 있는지 보세요.
2, 1.
네?
그래.
한 번만 끈 애기 머리 남아있어요.
하고 있는 거래요. 자,
끙이라는 게 힘 주는 거야.
자,
아, 진짜. 하나, 자, 33,
애기 머리 살짝만 당길게요.
네.
오렌지 3, 2, 1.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렌지 3, 2, 1.
자, 이제 빨리 그 색을 모두 지워버리세요.
오렌지 잘하고 있어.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렌지 3, 2, 1.
회색으로 점점 흐릿해져요. 점점
엄마 애기 봐주세요.
시계 봐주세요.
12시
자, 이제 그 페이지에서 그 그림들이 출산과
아, 너무 잘했어요.
당신이 인생에 잘 적응하기 위해.
건강한가 아닌가 봐주시면.
그러니까 지금 12시 30분.
몇 시 오빠? 나 최고야. 사장님 저쪽으로 옮기자. 이걸로 딱 네. 저쪽으로 옮기자. 조심해. 엄마는 아기는 엄마 발 딱 힘주고.